나 그럼 드래곤 잡을래.
<laughs> 뭐 speedrunner야?
<laughs>
30분 만에 어떻게 잡아? 지금 18분 남았는데.
가능, 가능.
<laughs>
아, 시크리퍼 안녕?
오케이.
안녕? 반가워요?
어. 나 스켈레톤이랑 템피 들어간다.
오! 헤헤헤헤. 다이아몬드다. <laughs>
아, 잠시만요.
룰렛 위치 다들 기억은 하세요?
아니요, TP 시켜주는 거 아니었어요?
됐다.
아, 한 번만 TP 시켜드릴게.
고마워요.
도대체 어디지?
<laughs>
오, 여긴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
아니, 뭐야? <laughs> 뭐 하는 사람이야, 이거?
마크부터 가르쳐줘야 되지 않나.
야, 노커 왜 불렀어, 너?
아, 마크 정말 못하시네요.
아니.
나 너 노커 왜 불렀어?
<laughs> 떨어지면 안 죽을 줄 알았어.
헐.
근데 죽더라고.
아니, 다이아몬드.
<laughs>
<laughs> 얘 왜 그냥 야생을 하고 있냐고!
화려한 다이아몬드가 날 감싸네.
제한 시간 끝나고 나면은 철이 있어도 룰렛을 못 돌려요.
어디서?
나한테 룰렛 보내달라고 해야 돼.
나쁘다.
아, 그래요?
아, 뭐야. 제한 시간 안에 룰렛을 돌려야 되는 거였어?
어.
여기요, 트롤들 있는 것 같은데, 여기. 혼자 철캐는 느낌인데, 지금.
<laughs>
거미!
뭐지?
붙어라! <laughs>
<laughs>
내 아까운 철들!
야, 나 철 캤어, 드디어.
야, 잘한다, 잘한다.
와, 씨, 나가. <laughs> 저 TP 예약해도 되나요?
<laughs>
5분 되면 TP 시켜줄래요?
5분 되면?
네, 5분 되면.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야, 스켈레톤, 우리 잠깐 친구를 하는 거 어때?
응.
너 옆에 이렇게 좀비랑 친구 내. 아, 제발 부탁이야.
존나 비효율적이게 철을 캐버렸어.
아, 제발 부탁이야. 난 죽기 싫어.
와, 사람들이 내 마크 화면 보고 존나 답답해하겠다. <laughs>
나 12분 남았어요. 근데 아무리 그래도 5분 남았을 때는 한 번에 돌리면 <laughs> 속셈이 너무 보이니까.
이 양반이 말이야, 지금 갑자기 나한테 거짓말을 지금.
예. TP 시키는 거 8분까지로 할게요.
얼탱이 없는 놈.
아니, 5분 남았을 때 한 번에 돌리면 뭔 재미야, 그게.
아니, 잠깐만.
시끄러, 이 지원. 야, 근처 다이아몬드 위치 좀 불러봐라.
다이아몬드를 왜 찾고 있는 거야?
<laughs> 갑옷 풀셋 만들고 싶었어, 이왕. <laughs> 나 길 잃었는데? 안녕, 거미야.
길을 잃었다면 저를 부르면 되지 않을까요?
이래랍니다.
싫어요. TP 안 시켜줄 거잖아요.
8분까지 해준다니까?
나 돈 받고 할 거 아니니.
아니, 날 왜 이렇게 의심하지?
TP 좀요.
예. 룰렛 어딨지?
예?
저기요? 어? 이게 맞나?
여기 있네요.
<laughs>
내 철, 내 철.
금방 TP 시켜드리겠습니다.
다이아몬드. <clears throat>
요.
뭐야, 어디가? 얘 어디가? TP 시켜달라며.
네.
룰렛 돌리려고 TP 시켜달라 그런 게 아니고 <laughs> 지금 파밍하려고 TP 시켜달라 그런 거야? <laughs> 야! 어디가 너?
<laughs> 아, 이게 좋은데?
자, 9분 30초 남았어요.
덤벼, 덤벼봐.
8분 되면 바로 TP 시켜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유, 그냥 끝까지 이득 보려고.
어,
매너 있게 말하고 TP 시켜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?
아니요, 아니요.
나도.
저 돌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! 아니!
아니, 아니, 아니!
아저씨야! 아니!
<laughs> 야, 로엔 대신 편집해주기. 예, 영상 하나 만들어주시면 되거든요, 이거.
와, 나도 돌릴래. 나도 돌릴래. 나도 돌릴래.
아, 나 구워야 돼. 볼이 없잖아, 임마! <laughs>
<laughs>
됐다.
아니!
네?
아, 예. 달.
<laughs> 네.
<laughs>
어? 뭐야, 이거?
금기의 블록을 지금.
아, 그만 돌려봐. 화로, 화로, 화로.
오케이. 나도 돌려야겠다. 야, 내가 먼저 할래. 비켜. 아, 미안해. 너 먼저 해.
아니. 이씨. 진짜. 아, 그만 돌려봐. 진짜 부탁이야. <laughs> 내가 부탁할게. 로에나, 나 석탄이라도 안 주면 나 나갈 거야, 지금 당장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석탄 많이 줘. 올 수가 없어. 자꾸 TP 시켜야 돼갖고. 드실래? 하나?
<laughs>
<laughs> 이거
우와.
예.
뭘 구우라는 거야?
우와.
오, 씨.
아, 5만원.
이걸 유지하죠?
<laughs>
왜 가지 마라. 왜 가지 마라. 내 거야. 아, 그만 돌려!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내 철, 내 철.
<laughs> 아, 줄게, 줄게, 줄게.
이씨.
나와라.
내가 이거.
뭐 나오는 것만 나오냐?
핫.
지금이다.
안 돼! <laughs> 너무 비싸.
해외여행 보내줘!
껍져.
<laughs>
아, 아,
아싸, 내가 올라갔다.
어.
<laughs>
<laughs>
아니, 이건 뭔데 대체. 베이스요?
아, 일렉 베이스거든요.
어, 야,
미실래요?
<laughs>
야. 아, 이거 안 들어가는데요?
어? 저기요, 이거 안 들어갔네?
내 철 다시 돌려줘.
안 들어가요.
안 들어가요.
아, 자,
철 돌려줘.
됐어요.
내 철 돌려줘.
왜 나 근데 저 안에 철 10개 뺐는데?
이건 뭐야?
그거 빼면 고장나. 예, 시 읽는 밤 제가 좋아하는 시집이거든요.
예!
<laughs>
아, 아니, 지 갖고 싶은 것만.
아, 그럼 내 생일인데 내가 갖기 싫은 거 고를까?
야, 아니, 주는 사람 마음이지.
아, 예, 에드님.
에드님.
아니, 겜덕후야. <laughs>
<laughs> 아, 로엔 대신 편집해주기.
이건 절대 안 돼! 이건 절대 안 돼!
<laughs>
지금 몇 분 남았어?
핫.
지금 5분 30초.
아씨.
야, 철 좀 빼갈게.
아, 지금 내 거 빼간다고. 아!
내 거, 내 거. 얍.
아, 편집해주기.
와. <laughs>
바로 돌려버려.
아, 엘든링.
아씨. 아, 왜 비싼 거밖에 없어? <laughs> 5,000원짜리 없는 거야? 밖에 없지.
어?
석탄 내놔, 로에나. <laughs> 석탄이 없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10만 원.
나 죽을래, 너 진짜.
<laughs>
하나?
아니, 침대 바꾸고 싶어?
아, 자, 제일 싼 거. 5,000원, 5,000원, 5,000원.
이러지 마.
에이라이, 씨. 어, 때렸어? 나 방패 만들 거야.
4분 30초 남았습니다.
아이씨. 철내나, 어? 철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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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내꺼. <laughs>
얘기를 드리자면 이게 가장 싼 선물이에요.
뭐?
이게 가장 싸요.
뭐라고? 아, 개!
아, 왜 돌려야지 그러면? 아, 18만 9천원.
아니, 씨.
<laughs> 갑자기 뛰었어.
Let's go, let's go.
하고 싶어.
아니, 엘든님.
아, 난 편집할 거야.
나무 캐와.
아,
<laughs> 편집할 거야, 뭐야.
내가 해줄게.
무슨 캐자, 나무 좀.
아, 엘든링. 얘 뭐하냐?
<laughs> 아니, 철 좀 구워봐.
아, 2개 캐왔어, 2개.
얘, 아니, 얘 뭐하고 있냐 대체?
얘 뭐해?
아니, 시집을 뛰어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
뭐 돌똥을 만들고 있어.
아, 뭐야, 이거. 어?
와, 나무가 자랐잖아.
아니, 돌똥 뭐야 저거?
아니, 잠깐만, 뭐야, 이거 어떻게.
뭐지, 얘 엘든링이면 적당하다 생각하는 건가?
이야, 이야, 이야. 어?
아니, 하나밖에 안 들었어요, 지금.
하하하.
아니, 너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거 너무 비싸, 너무
<laughs>
<laughs>
비싸, 너무 비싸. 너 돌리지 마. 아니, 너무 비싼 거만 나오잖아.
아, 개웃기네.
야, 가자. 저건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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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건 안 돼.
와, 진짜 내가 돌리는 게 낫겠다.
님들 이걸로 해서 그냥 컷 편집만 하면 안 되니?
내가 컨펌 할 거야.
아, 이게 제일 낫지 않나.
예, 이게 두 번째로 싼 거거든요.
야, 몇 분 남았어?
지금 1분 50초.
저 돌린다. 아니, 씨.
<laughs>
아니, 이건 제발.
다시 가, 다시 가.
아, 제발. 야, 철 빨리 구워. 네가 철을 먹으면 어떡해.
<laughs> 아, 빨리, 빨리 고쳐줘, 고쳐줘.
고장났잖아. 철 뺀 다음에 넣으면은 오케이, 내가 고쳤어.
아.
오. 먼저 5만원? 죽을래? 진짜 갖고 5만원을.
<laughs>
너희들이 대신 봐줘. 나 그냥 던질 거야.
솔직히 이게 제일 받고 싶거든요. 소닉 22 기후.
뭐가요?
아니.
아니, 나 말해달라고.
아, 에드님.
엘든링.
철 어디 갔어? <laughs> 이놈이구나.
<laughs>
<laughs> 죽어! 죽어라! 죽어!
야, 1분 남았어, 1분!
아니, 철이 없어. <laughs>
뼈가루!
<laughs> 너 뭐야? 방패를 풀고 나에게 달려와. 아니 64,000, 14,000원이 나왔잖아 그럼 씨.
안 돼.
일로 와. 철 내놔! 야! 철 내놔 지금 새끼야.
호이.
아니, 야, 몇 초 남았어?
30초.
덤벼, 덤벼, 덤벼. 아, 미안해.
가자. 아씨.
<laughs> 똑같잖아.
야, 내놔. 내놔.
없어요.
내놔 없어? 안 돼.
없어요.
없다고? 여기 있던 철 다 어디 감, 그럼?
어? 그니까.
내 몸속에.
너 이 새끼. 일로 와, 너.
<laughs>
이 새끼 일로 와. 너 이 새끼 너 뒤졌어.
6개 드림, 6개 드림.
아, 뭐야, 이거.
어디? 안 듣잖아, 이 구란 얘기야, 씨.
6개 드렸음. 아니, 줬어요.
안 보여, 이 새끼야. 내 인벤토리 해줘.
아이언 빠면 철창이구나.
에이, 좀 마.
<laughs> 나 철,
<laughs> 철창 봐, 이거. 철창이잖아. 이 저 새끼 가둔다, 내 저거.
아, 예.
야, 너 일로 와.
아, 끝났다.
아니.
알람 울렸다. <laughs>
내가 쟤 6만 원 써야 된다고? <laughs>
한 번만 더 돌려볼래?
안 되네.
기회 줄게.
철을 주고 말해, 이 새끼야. <laughs>
자, 자.
넷?
하하하하.
<laughs> 야!
<laughs>
아, 달 감사합니다.
더 비싸졌잖아, 이씨. 더 비싸졌어, 이씨.
알은 씨.
엘든링으로 하죠.
와.
엘든링으로 하죠. 어이가 없네? 이건 논외야. 이건 타임아웃 된 상태에서 논외야. 논외.
<laughs>
웃기지 마. 웃긴 소리 하지 마. 잠깐만. 나 철 조각 있거든? 이걸로 해서 인정?
아, 그걸로 하면 인정이지.
딱 2개 나온다.
해봐, 해봐.
<laughs> 나와라.
중고 철은 안 돼?
Yes! 야! <laughs> 더 비싸졌어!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넌 뒤졌어.
아, 이거 철 갑옷은 안 되냐고, 철 갑옷.
어!
철 가보서 그 녹이면 철 조각 하나 나오지 않냐? 키보드 주시는 거죠?
죽을래요?
<laughs>
아까 그 64,000원으로 하죠. 18만 9,000원. 18만?
아, 근데 녹화를 시작하기 전에 AP가 없을 때 얘기를 했던 내용이 있거든요?
네.
그 얘기에 대해서 라드 형이 AP한테 설명을 해줄 수 있을까?
100원 좀 주면 안 될까?
안 건드려?
없어.
예.
AP야.
예.
가야.
<laughs>
그렇습니다.
너 속았어.
예.
예.
아, 설명이 왜 나와? <laughs> 내가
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?
뭐가?
웃기면 네가 자세히 설명해야 되는 거야.
어떻게 된 일이냐? 너가 오기 전에 슬비랑 라드 형이 먼저 와갖고 내가 설명을 해줬거든? 슬비랑 라드 형은 제한 시간이 끝났을 때 5만원 이상의 선물을 유지하면 선물을 나한테 안 사줘도
어?
나 도끼를 줘?
돼.
어?
어?
인벤토리 펴줘.
그렇다는 말은 선물은 너가 사줘야 된다. 제한 시간 끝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있었던 게 엘든 링이었죠?
그게 몰카라고? 이게 몰카라고?
예, 엘든 링 사주세요.
키보드 만들어줄걸. <laughs>
<laughs>
아깝다.
엘든 링이요?
엘든 링 사주세요.
걱정 마세요.
아니?
제가 아는 가게에서 엘든링 팝니다.
<laughs> 아, 수고하셨고 생각한 대로 컨텐츠가 흘러가진 않았어요. 재밌었으면 됐지. 네, 그러면은 라드 형이랑 슬비는 이제 몰래카메라의 조건을 지키셨으니까 제가 추후에 소정의 상품 슈퍼춥스 하나 드릴게요.
깜짝아.
와.
죽을래요? <laughs> 주세요.
진짜, 와.
나 편의점 가서 그거 달라고 하는 것도 웃긴데요.
진짜 이미 넘쳐나는데.
수고 많으셨습니다. 예. 예, 로바.
와.
아, 재밌었다.
홍보 안 해줘요?
예?
어? 홍보 안 해줘요?
홍보요?
네.
뭔 홍보요?
야, 야, 아이, 아이,
예? 아니, 나보다 잘 되잖아.
아니, <laughs> 해줘 임마.
나보다 잘 되면 그쪽이 나를 홍보해줘야. 자, 아무튼 녹종!